티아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상해바이크쇼 1일차를 마무리하고 밤에는 동방명주를 구경 갔는데 와, 진짜 중국 클래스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2일차도 한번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브랜드 구동계 중에서는 LTU하고 마진이 그나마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었고, 근데 아직 한 3, 4년 더 걸릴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마진이 좀 더 퀄리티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이언트 트리니티도 드디어 올해 신형이 처음 나왔는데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이었어요.
티타늄 스포크인가 봐요.
신기한 스포크를 사용한 wheelset도 있었는데 전 처음에 티타늄 스포크인가 했는데 티타늄 아니고 약간 직물?
아닌가? 뭐지?
강한 직물 같은 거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강성이 엄청나게 세가지고 오, 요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엄청 딱딱하네? 근데 너무 잘 부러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직 뭐 대중화가 안 된 데는 뭐 이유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었고, 아무튼 신기해서 한번 좀 담아봤고요.
튼튼한가?
이런 웨이브 림 형태가 참 이쁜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아비아에서 알도가 있고 뭐 라이트 바이시클이라는 중국 브랜드에서도 이런 wheelset을 많이 내놓고 있죠. 대만의 자전거 펌프 전문 회사인 지유에서도 이 원터치 레버가 새로 나와서 뭐 상까지 받았는데 이번에 제가 공동 구매하고 있죠.
이거 제가 공부하는 거.
이것도 진짜 편해요. 이거 진짜 혁신적인데 생각보다 공동 구매가 많이 안 팔리고 있어서 이 진짜 편한 거를 <laughs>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반가운 마음에 찍어봤고요.
이거 진짜 편해요, 근데. 되게 좋아, 잘 껴지고.
중국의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한 게 사이클 인기가 정말 엄청납니다. 이런 실내 즈위프트 같은 이런 대결 이벤트 부스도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구경하는데. 중국에서 사이클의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었고, 국내에도 이렇게 규모가 커져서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즈위프트가 아니고 이건 무슨 프로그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중국 내의 게임 앱인 것 같은데 굉장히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이것도 국내에 도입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대회 때 제 모습 같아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국내 호라이즌 팀이 있잖아요. 호라이즌 자전거도 있어서 신기해가지고 담아봤고요. 이런 식으로 야외에 체험존도 있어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보는 재미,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고, 처음엔 저는 홍진인가 했어요. HJC인가 했는데 LHC 요거는 좀 따라한 느낌이 아무래도 좀 꽤나 있죠. 전기자전거 거의 안 찍었는데 카본이 전기자전거인데 풀 카본입니다. 그래서 와, 이거 신기한데? <laughs> 이런 것도 있었고요. 다시 실내 부스로 들어와서 드라곤이라는 부스가 엄청 크게 돼 있었어요. 규모가 부스 돈을 엄청 많이 낸 것 같은데 페인팅 잡이 어마어마하죠. 화려함의 극치. 와, 은색으로 삐까번쩍하게 굉장히 잘 해놨었습니다. 구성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완차 7.8kg 돼 있고 가격은 한 6, 700만원 그 정도로 구성이 돼 있네요. 전체적인 프레임 형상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데칼은 약간 중국 느낌이 아무래도 좀 나는 것 같고요. 이번 상하이 쇼에서 가장 화려했던 자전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색의 삐까번쩍한 금색 크롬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하는 그런 자전거였는데, 이걸 과연 한국에서 한국 이 자전거 도로에서 타고 다닐 사람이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신기해서 이제 관심 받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관종분들은 굉장히 환호할 만한 자전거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네요. 이제 페인트 잡은 정말 끝내준 것 같아요. 와, 화려하죠 정말. 신기해서 담아봤어요. 국내에 누가 수입할지는 잘 모르겠고 화려했습니다. 이뻤어요. 이런 일반적인 페인트 잡도 있었고요. 이런 푸른색 계열의 화려한 크롬색 컬러, 이런 화려한 것도 있었습니다. 데칼 잡은 끝내주는 것 같아요. 혹도계를 핸들바 씹은 것도 실제로 좀 봤는데 뭐 좀 괜찮은 건 없었어요. 그냥 그랬어요 다들. 대만의 근본 브랜드 자이언트 부스도 있었고요. TCR과 프로펠 신형을 구경했고 제이코 알룰라 팀 키트 버전이죠. 트리니티도 이렇게 이쁘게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리브에브 TT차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었고요. KDX 3D 안장이 확실히 퀄리티가 훨씬 좋긴 좋았었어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너무 사악하기 때문에 얘를 살지 아니면 다른 저렴 일반 3D 안장을 살지는 뭐 소비자들 판단에 따라 다르겠죠. 아무튼 가격이 훨씬 센 만큼 조금 더 고급지긴 했었습니다. KDX 일체형 카본 휠 이런 것도 좀 구경을 했고요. 디스크 휠 같은 것도 구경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중국 브랜드 휠들이 워낙 다 잘 나와가지고 다른 선택지가 많아진 건 소비자한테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다음은 부엘타 wheelset입니다. 첼로 완차 자전거에 부엘타 휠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렇게 허브 전문 제조 회사인 것 같아요. 가장 기함으로 나온 카본 울트라 50 버전은 앞뒤 합쳐서 한 1000g대, 1000g 초반대 돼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나와서 와, 요새 중국 브랜드 wheelset 정말 다 가볍게 나오는구나 굉장히 놀랐었어요. 이런 wheelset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자기네들이 굉장히 허브 전문 회사다라는 걸 강조한 듯한 그런 전시죠. 그래서 부엘타도 괜찮은 wheelset 브랜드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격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나는 정확히는 알지 못해가지고 구경만 하다 왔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KSPO 사이클팀이 연상되는 캐스펄 뭐 여기 있어서 뭐 신기해서 한번 좀 찍어봤고요. 이런 식으로 처음 보는 브랜드가 정말 너무너무 많았어요. 중국의 내수 시장이 얼마나 크면 이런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브랜드가 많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 뭐 이런 데들은 근데 거의 다 사람들이 좀 횡한 그런 느낌들이었죠. 마운트나 derailleur도 컬러감을 줘서 포인트를 줘서 이제 꾸밀 수 있게 뭐 이렇게 만드는 회사들도 꽤나 많이 있었고요. 캘리퍼도 이렇게 포인트 색깔을 넣어서 꾸밀 수 있게 나오는 제품들도 꽤나 많았습니다. 다음은 갬프라는 또 자전거 브랜드인데 여긴 부스도 크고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전 처음 들어보는데 뭐 이래 이벤트도 하고 있었고요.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 이름의 브랜드 자전거도 뭐 새로 있었는데 진짜 뭐 되게 많았어요. 정말 많은 자전거 프레임 브랜드들이 있었는데 딱히 개성 있거나 특이한 점들은 못 보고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죠. 거의 다. 그래도 페인트 잡은 되게 기깔나게 유광유광스럽게 뭐 잘 하는 것 같아요. 상해바이크쇼 부스가 정말 넓어서 이렇게 만나기 쉽지 않는데 더도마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만났었어요. 아는 얼굴 만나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트렌드라는 자전거 프레임인데 트렌드가 되겠다고 나온 것 같은데 트렌드가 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 bar tape 돌기가 있는 게 되게 쫀쫀해가지고 그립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첫째 날 봤던 XDS 자전거에 있던 그 bar tape인데 퀄리티가 이쪽 회사에서 나오는 bar tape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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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What is this?
那如果你弄脏了，你可以清洗。
쇼하는 게 아니라 이거 좀 되게 괜찮지 않나요? <laughs> 흰색 bar tape의 단점이 때 타는 건데 이 bar tape 재질이 좀 소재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bar tape도 퀄도 괜찮고 이런 기능성 제품도 좀 신기해가지고 수딩스포츠에서 수입을 하려고 연락처를 주고 받았었네요. 조만간 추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시중에 이런 비슷한 제품이 있던가요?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저는 되게 신기했었어요. 여기 회사에서는 이제 공기압 이렇게 눈으로 얼마까지 들어갔나 보여지는 이런 뭐 신기한 제품들도 있었는데 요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굳이 펌프에서 몇 가지 넣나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요런 제품도 있었다. 다음은 제우스라는 안장 브랜드인데 호비바이크에서 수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 공장에서 현지에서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이제 저렴한 편이고 호비바이크에서 굉장히 괜찮은 가격으로 좀 수입을 하고 있어서 입문자들, 초보자분들한테 정말 추천할 괜찮은 그런 안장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네요. 3D 말고도 이제 좀 가볍고 괜찮은 안장들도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정말 제품들이 정말 많았어요. 퀄리티도 괜찮았고요. 그 옆에는 이제 호비 치날리라고, 치날리? 치넬리? 고글 브랜드인데 이것도 호비바이크에서 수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들도 퀄리티가 괜찮아 보였었습니다. 다음은 LTO 부스고요. LTO 전자구동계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약간 실망했어요. 약간 살짝 느린 모습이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그래서 퀄리티가 좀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이건 이름이 뭐였는지 까먹었는데 여기는 더 느려요. 그래서 좀 별론데? 약간 그렇게 느꼈었고요. 오지에브킹 부스도 가봤습니다. 터보X 일체형 핸들바 정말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frame set은 유럽에서는 꽤나 팔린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wheelset은 수딩스포츠에서 89만원에 팔고 있잖아요. 얘는 진짜 가성비 킹짱입니다. 정말 무게도 가볍고 튼튼하고 괜찮은 wheelset이에요. 가성비로. 다음은 세마라는 세라믹 big pulley 브랜드인데 대만 쪽에서 굉장히 근본 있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BB하고 풀리가 굉장히 고퀄로 나와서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다음은 루이스라는 브랜드입니다. 국내에선 진바이크에서 루이스 캘리퍼를 이제 수입을 하고 있죠. 퀄리티는 되게 좋아 보였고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린 crank arm 맞나? 아무튼 이런 것도 이제 전시가 돼 있어서 신기했고요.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파츠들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커스텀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메리트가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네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어디선가 봤었는데 신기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렇게 좀만 숙여줘도 떨어져가지고 얘는 별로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다음은 콜라고로 눈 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V5 RS가 있고요. 브랜드 효과인지 포가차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콜라고의 MB 조합은 와, 정말 이제 명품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정말 이뻤습니다. 에어로 모델인 Y1RS 갈매기 핸들바와 근육의 프레임 모습 형상도 굉장히 이뻤고요. 그래서 이제 파워 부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형상으로 생겼었죠. 아, 그리고 차이나 사이클링의 조, 이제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죠. 저도 구독자인데 이 상해 바이크쇼에서 만나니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이번에 본인 브랜드의 휠을 새로 런칭을 했는데 초경량 버전에 정말 클라이머들이 좋아할 만한, 환장할 만한 그런 휠들을 만들었어요. 가장 가벼운 자체 허브 ARC RS가 들어간 이제 휠이 884.8g이 한 쌍의 무게의 세트고요. 그다음 논플러스 허브가 들어간 모델이 918.2g. 한국 시장에선 low rim보다는 high rim이 아무래도 대세다 보니까 high rim 버전이 나오고 가격이 좀 맞는다면은 한국에서도 판매가 좀 꽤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었네요. 정말 가벼웠습니다. 체중 제한 90kg이고요. 아, 그리고 먹오프가 연상되는 제품, 이제 몰리건인가? 모르겠어요. 뭐 여기 제품 있는데, 오, 이 tubeless sealant 되게 빨리 막히더라고요. 약간 사이드 쪽을 뚫는데도 사이드 좀 위험하잖아요. 근데 오, 바로 막혔어요. 조금 흘러나오겠는데 거의 바로 막히는 모습이고, 야, 성능이 좋죠? 와, 그래서 이건 좀 신기했었습니다. 저희가 신기하니까 이제 여러 차례 빠빠빠빠 여러 번 빠 계속 보여주는데, 오, 막혔다. 오, 그래서 이건 좀 신기하더라고요. 오, 이거 수입해도 괜찮나? 중국산 용품, 오, 퀄리티가 괜찮은 모습이죠. 이번 상해 바이크쇼 부스 있는 동안에 정말 수많은 테스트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보여줬겠죠. 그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뭐 degreaser, 클리너, 기타 등등 용품들이 다 전체적으로 있어가지고 이제 한번 써보고 싶다? 궁금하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다음은 신기해서 찍어봤는데 디스크 휠인데 이런 무늬, 어우, 굉장히 아름답죠. 뭐 이렇게 해놓은 데도 있었고, 제 얼굴보다 큰 모형 허브를 이렇게 전시해 두는 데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파나레이서 타이어인데요. 얘는 rolling resistance 보니까 굉장히 퍼포먼스가 좋더라고요. 국내에서 이미 수입하는 곳이 있던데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그래서 성능은 좋은데 가격이 좀 사악하다, 뭐 그런 느낌이었고, 전기자전거 쪽도 뭐 엄청 많았어요. 이런 뭐 되게 다양한 부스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이렇게 미래지향적으로 생긴 것들도 있어서 하나 뭐 한국에 한번 가져가고 싶더라고요. 못 본 부스 area를 이동을 하는데 너무 넓습니다. 너무 넓고 와, 진짜 하루에 한 3만 보는 걷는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지쳐있는 상태인데 또 지쳐 계신 더더마님을 또 만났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카본 crank arm의 끝판왕 사이브레이입니다. 가장 포가차가 사용하면서 가장 신뢰도 있고 인기가 많아진 브랜드죠. 정말 수많은 경량 카본 crank arm 이제 경쟁자들이 생기고 있는데 여기 가운데 부분 axle이 카본으로 만든 제품이 올 연말쯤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무게는 정말 가볍고 독일에서 테스트도 다 마쳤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이브레 쪽에서 고용한 선수 뭐가 있는데 한 2000와트로 때려도 다 버텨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 연말쯤에 출시가 될 건데, 267g 정말 가볍죠. 정말 가볍게 나와서 올 연말쯤에 이 제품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 가격이 좀 착하게 나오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바로 옆에 아펙스라는 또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옆에서 경량 카본 crank arm과 카본 휠들이 출시가 되는 회사가 있었어요. 여기는 스파이더, 기본 스파이더 arm도 카본이어서 엄청 가볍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와, 이것도 카본으로 만드는구나. 근데 괜찮나? 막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다른 브랜드들도 휠들이 다 잘 나오더라고요. 무게도 정말 가볍고 그래서 신기했었습니다. 이렇게 중국 브랜드들이 정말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 브랜드 내에서도 신뢰도겠죠. 브랜드의 신뢰도. 뭐 그런 게 가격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겠고, 그래서 그런 신뢰도 있는 브랜드를 잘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네요. 부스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못 가본 부스도 굉장히 많았는데 뭐 그래도 얼추 한 7, 80%는 거의 다 보지 않았을까 싶었고요. 상해바이크쇼는 이 2일차가 마무리 영상입니다. 다음번에는 이볼브 소개, 런칭, 그 다음에 long-term 리뷰, 자세한 후기를 한번 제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